열, 공! 안녕하세요. 준범이의 지식 창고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Microsoft 365 관리 센터 첫 화면, 홈페이지 꾸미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Microsoft 365 관리센터는 클라우드의 비즈니스를 관리하는 곳으로서 사용자 추가 및 제거, 라이선스 변경, 암호 재설정과 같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이에 기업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를 관리하는 담당자라면 자주 접속을 해서 이런저런 작업 및 설정을 하는 관리 영역입니다. Microsoft 365 엔지니어로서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를 도입한 고객분들을 지원하다 보면 대부분의 고객분들이 Microsoft 365 관리센터의 첫 화면을 다음과 같이 아무런 변경 없이 기본값으로 사용하는 걸 자주 봐왔습니다. 참고로 첫 화면의 권장 작업은 조직의 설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등록된 카드도 조금은 다를 수 있습니다. Microsoft 365 관리센터의 첫 화면은 윈도우스 바탕화면 또는 스마트폰의 바탕화면과 같이 내 마음대로 어느 정도 꾸밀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손쉽고 빠르게 실행하기 위해 아이콘을 바탕화면에 빼놓는 것처럼 말이죠. 그럼 지금부터 Microsoft 365 관리센터의 첫 화면을 꾸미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Microsoft 365 관리센터에 접속합니다. 브라우저에서 admin 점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닷 컴 주소로 접속하거나 오피스 닷 컴에 로그인한 상태라면 좌측의 관리를 클릭하거나 앱 시작 관리자의 관리를 클릭합니다. Microsoft 365 관리센터 화면입니다. 기본적으로 첫 화면은 해당 tenant에서 권장되는 작업과 자주 사용하는 카드 몇 가지들이 등록되어 있습니다. 주어진 첫 화면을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관리자별 자주 사용하는 작업을 첫 화면에 등록해 놓고 접속 시 바로 클릭을 해서 사용하면 편리하겠죠? 먼저 권장되는 작업은 진행을 하면 자동으로 사라집니다. 또는 첫 화면을 넓게 활용하기 위해서 해당 작업을 제거하려면 모어 액션을 클릭 후 Dismiss를 클릭해서 첫 화면에서 제거합니다.
그리고 기본적으로 추가되어 있는 카드 외에 다른 카드를 추가하려면 카드 추가를 클릭 후 홈페이지의 카드 추가에서 추가를 원하는 카드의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카드가 추가됩니다. 작업을 완료하면 카드 추가 패널 닫기를 클릭합니다. 방금 추가한 서비스 상태 카드가 정상적으로 추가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카드 제목 부분을 drag and drop으로 원하는 위치로 변경도 가능합니다. 카드를 제거하려면 추가 작업 클릭 후 제거를 클릭하면 됩니다. 이처럼 Microsoft 365 첫 화면을 기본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카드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 조직의 각 Microsoft 365 관리자가 본인 업무에 자주 사용하는 관리 카드를 첫 화면에 등록해서 빠르고 효율적으로 Microsoft 365 관리 업무를 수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Microsoft 365 관리센터 첫 화면 홈페이지 꾸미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열, 공!